가정 회복한 것도 너무 감사하고 또 놀라운 일인데 어떻게 남편을 왕으로 모셔요?
킹덤 패밀리 <laughs> 얘기 좀 해요.
<laughs>
예.
예.
특별히 그렇게 된 계기가 있어요?
예, 친정이 딸만 여섯인 그런 가정이거든요. 제가 다섯째 딸이고, 근데 이제 친정 어머니가 한 4년 전에 돌아가셨어요.
네.
근데 저는 미국에서 있었는데 그 어머니의 죽음을 이렇게 맞이하면서 제 마음속에서는 그때까지 내가 이렇게 꽉꽉 쌓아두고 있었던 질문들이 폭발을 하더라고요. 도대체 이 한 여인의 인생은 무엇일까? 특히 한국의 어머니, 한국 여인, 저희 어머니는요 평생 다 희생하면서 사신 것 같아요.
한국 어머니 대표적인.
남편을 위해서. 예, 남편을 위해서, 자녀를 위해서. 근데 제가 보기에는 엄마의 삶이 이렇게 행복하고 나도 저렇게 살고 싶어 그런 마음은 안 들었거든요. 엄마처럼 나는 안 살고 싶어. 그러면서도 항상 엄마에 향한 그 연민, 그 아쉬움들은 있었고, 근데 엄마의 그 죽음 소식을 들으면서 그런 질문이 다 폭발을 하더라고요. 그래서 하나님 앞에 정말 붙잡고 기도하면서 정말 저렇게 살다 간 인생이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? 왜 이 세상에 보내셨습니까? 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하면서 질문을 했죠. 그랬을 때 하나님이 이 세상에서 잘 산 인생이 무엇이라고 생각하느냐 도리어 물으시더라고요. 그래서 자기가 하고 싶은 거를 하고 취할 걸 취하고 누리다 간 인생이 잘 산 거라 생각하느냐. 그래서 너희 엄마가 그렇게 못 살아서 네가 지금 그렇게 아쉬워하고 마음 아파하느냐. 근데 하나님이 잘 살았다고 하는 인생은 그렇지 않다고. 한 알의 밀알이 돼서 땅에 떨어진 인생, 그래서 정말 아무것도 흔적도 없이 사라진 인생을 하나님께서는 잘 산 인생이라고 생각한다. 그래서 저희 엄마의 80평생의 인생을 너무나 기쁘게 받으신다고 얘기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하나님의 그 확신이 저한테는 너무나 큰 위로였고, 그래서 그 이후로 막 며칠 동안은 기도만 했던 것 같아요. 정말 주님 얼마나 좋으신지. 근데 그때 제가 주님을 묵상하고 있을 때 그 주님의 왕이신 모습이 너무나 그 마음에 사무치게 이렇게 갈망이 되더라고요. 다시 오실 때 왕으로 오시는 그분. 그래서 막 고백을 했죠. 주님, 당신은 왕이십니다. 그리고 이제 오실 때는 저의 신랑이십니다. 왕이세요, 신랑이세요. 막 그런 고백을 하고 있는데 주님이 너무 기뻐하시는 것 같았어요. 근데 그러시면서 그 고백 이제는 너희 남편한테 하지 않으련?
아멘.
<laughs> 아니, 남편은 아멘이지만.
와,
<laughs>
근데 그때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나 강했기 때문에 제가 그냥 당연히 해야죠, 주님.
아멘 하셨어요.
그래. 예. 근데 아마 여성분들한테는 정말 이렇게 느낄 것 같아요. 우리가 늘 기도하면서 주님 왕으로 빨리 오세요. 그 주님을 향한 사모함 있잖아요. 그래서 왕이라고 할 때는 그 주님과 같은 왕. 주님은 사랑으로 다스리고 폭군이 아니시고, 그리고 사랑으로 모든 걸 다스리면서 때로는 자기의 목숨까지도 다 드리는 그런 왕.
아, 우리 애슐리 자매께서 말씀하신 그 왕은 바로 다스리시고 사랑해 주시고 기꺼이 백성을 위해서 자기 목숨까지도 내던지는 그런 평화의 왕.
예. 예. 예.
그런 왕이네요. 그런 왕은 남편을 왕으로 해도 될 것 같은데.
네, 조금 좀 이해가 되네요.
예.
네, 그런 왕이 있는 왕국은 정말 행복하겠네요.
<laughs>
예.
네. 아.
아니 근데 이론은 뭐든지 할 수 있어요. 어떻게 왕 대접하신 거예요, 그래?
그래서 남편을 왕처럼 예수님처럼, 그러니까 예수님 같은 왕처럼 섬기라고 하시면서
네. 아니 발도 씻기시고 뭐 어떻게 하는 거예요?
주님이 저한테는 딱 한 가지만 얘기하시더라고요.
네.
남편을 왕처럼 예수님처럼 섬기는데 남편의 말에 무조건 복종하라.
네. 어휴, 그게 제일 어려운 거예요.
아유, 어렵네요. 어렵네요. 발 씻기는 것보다 그게 더 어려울 것 같아요.
차라리 발 씻기는 것보다 그게 더 어렵죠.
예, 예.
무조건 무슨 말을 해도.
그래서 저한테는 뭐 밥을 잘해줘라, 정말 발 씻겨라 그런 말씀도 안 하시고 남편의 말에 무조건 복종하라.
아하.
그래서 왜 그런 말씀하실까 참 궁금했어요. 근데 그때 기도하는 중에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 그 왕국, 킹덤은 다르다. 킹덤은 민주주의랑 다르다. 그래서 킹덤은 어떤 것이냐면은 왕이 있는 곳이다. 근데 왕의 말에는 무조건 복종이 필요하다. 그러니까 민주주의는 다수결로 하잖아요. 마음에 안 들면 그냥 다수결로 해가지고 법을 고치기도 하고.
그렇죠.
근데 그 킹덤에서는, 그 왕국에서는 왕의 말이 곧 법이 된다고. 그래서 왕의 말에는 무조건 복종이 필요하다 라고 얘기하시면서 연습하라고 하시더라고요.
아, 요걸 숨 좀 돌려야 될 것 같아.
예.
<laughs> 교수님 왕 대접 받으시니까 얼마나 기분 좋으세요?
아, 너무 새롭고 달랐어요. 이제 이 얘기 듣기 전에 저는 이런 결정을 내린지 몰랐어요. 한동안은.
뭔가 아내의 행동에서 뭐 좀 이상하게 변화된 느낌 같은 걸 어떻게?
그거를 느꼈어요. 집을 왔는데 뭔가 이게 밥하는 모습은 비슷한 것 같아요.
네.
아하.
네.
근데 뭔가 이게 분위기가 다르고 제 마음속에 뭔가 이게 이 왕이 이런 마음이 있구나 생각이 들기 시작했어요. 집에 오니까 집이 무슨 다스리는 왕국 같고, 야, 이거 다르다. 그래서 궁금했어요, 한동안은.
네.
왜 이러지?
이게 뭔가 다를까?
왜 이러지 하셨겠어요?
집에 들어오니까는 애들이 뭐 그냥 막 그런 거 그냥 여기는 킹덤이라 그러고 자기 아빠는 왕이고 엄마는 퀸이고 막 그런 얘기하면서 와, 여기 좋다. 근데 그 전에는 이게 뭐랄까, 이 종으로 살았던 것 같아요. 이 종으로 그냥
돈 벌어오는.
아유.
돈 버는 종, 그리고 사회 종이고 일터 나가서 종이고 또 교회 가서 종 순종하고 이런. 근데 처음으로 이 다스리는 게 무엇인지 이게 깨닫기 시작했어요. 아, 하늘의 권세와 땅의 권세가 이거 가지고 이거 하나님의 아름다운 이 창조를 다스리라는 그 말씀이 아, 이런 거겠구나 생각이 들었는데 나중에 간증을 하더라고요. 그때 처음 들었어요, 제가.
여인이 마음 하나 딱 고쳐먹으니까 지옥도 천국을 만들어내는 거예요. 아, 멋지네.
야.
예, 종을 왕으로 만드는 것 같아요.
아, 멋지네.
그래서 저는 남편을 왕이라 그러는데 책에 또 하나 붙였어요.
근데
그래서 여자는, 아내는 킹메이커.
킹메이커.
예.
<laughs> 그러네요.
그 권세가 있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같이 붙어 다니는 게 너무 좋은 거예요. 옛날에는 바깥에 사역하는 게 너무 좋았어요. 같이 가면 힘들었고, 그래가지고 혼자 다니는 게 좋았는데 지금은 집에 같이 있는 게 너무 좋아졌고 사역하러 가는 것이 이게 아, 다스리러 나가구나 이제 세상에 이런
아멘.
그 권력으로 이렇게 복종시키는 게 아니계시기 때문에 대접받으시면서도 부담도 되시겠어요.
그래. 그러니까 함부로 결정을 못 내리겠네.
그렇죠.
그러니까 아내를 위해서
그거를
네.
또 아내를 깊이 생각하면서 배려하면서 결정을 내리겠죠.
깨달은 게 왕의 그 모습으로 이렇게 서게 되니까는 이 아내를 위해서 목숨을 바치고 싶으면 자연스럽게 나타나더라고요. 그 전에는 되게 노력했어요.
멋진 왕이시네요.
성경에 나오니까는 죽어야지 안 되는 거예요, 그냥.
참.
근데 자연스럽게 이 정체성이 바뀌니까는 아, 왕은 자기 나라를 위해서 목숨을 바치구나. 근데 종은 그러지 못하죠. 내 거 챙기고 어떻게 하든 살아내려고 하고 그랬던 것 같아요.
그치.
그러니까는 지금은 무엇보다 이 아내를 위해서 목숨을 바치는 게 제 그냥 가장 기쁨인 것 같아요.
킹덤 패밀리의 정체성은 어떻게 되는 걸까요?
정의를.
정의를 내리신다면.
모든 사람들이 생명을 갖고 이 세상에 살고 있는 한 가정의 일원인 것 같아요. 그래서 모든 사람한테는 가정이 있는데 그 가정을 어떻게 정의를 할까? 가정에 대해서 이런 가정은 이것이다, 가정은 저것이다 얘기 많이들 하시는데 킹덤 패밀리에서 얘기하고 싶은 거는 모든 가정은 킹덤이다. 그래서 하나님이 처음에 세상을 만드셨을 때 그 에덴 동산에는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셨던 킹덤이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사람한테, 창조한 사람한테 온 땅을 정복하라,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.
음.
거기가 바로 킹덤이었지 않았을까 생각을 해요. 근데 그 킹덤을 만들어 놓으시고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고 그 왕권을 위임해 주신 사람을 보면은 딱 두 사람이거든요.
음.
아담과 그의 아내.
음.
두 사람을 하나님의 부부로 만들어 주셨고 최초의 가정을 만들어 놓으신.
음.
그래서 최초의 가정은 최초의 킹덤이고 또 하나님의 킹덤은 바로 가정이다.
음. 음.
그래서 가정 안에 하나님이 이 세상을 어떻게 다스리시고 싶은지 그 킹덤의 본질이 있는 곳이라고 생각이 돼요.
음.
아멘.
근데 이렇게 가정이 킹덤으로 그리고 아빠가 왕으로 이렇게 등극하고 나니 아이들도 자연스럽게 좀 변화가 있었을 것 같아요.
<laughs>
예, 저희 아이들이 사실 엄마 아빠한테 이런 일이 있는지를 잘 몰라요.
음. 음.
그런데 아이들한테서 계속 그 킹덤에 관한 얘기가 되는 거예요. 뭐 저희 막내 같은 경우는 계속 우리는 킹덤 패밀리다. 우리는 맨날 뭐 옛날에는 막 이렇게 온 세상을 돌아다니까 우리는 traveling family, 여행하는
음.
아,
가족이다 그러더니 어느 순간부터 우리는 킹덤 패밀리야 라고 얘기를 하고, 그 다음부터는 아이들, 그 세 명의 아이들 사이에 뭔가가 이렇게 안정성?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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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 아주 세상이 어떻게 되든 자기네는 하나님의 자녀인 거예요.
어.
그리고 자기가 prince고 princess고 왕자고 공주고
아,
음. 음.
그러면서 아이들이 막 이 세상을 막 너무 자유롭게 바라보면서 또 직접 가기도 하고 그냥 모든 것이 하나님이 주신 내 세상이라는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.
음.
그럼에도 불구하고 부부 생활 너무 힘들고 결혼 생활 너무 힘들고 그래서 이 가정을 내가 꼭 지켜가야 할 건가 그리고 고민하시는 분들에게
네. 네.
애슐리 자매님 한마디 좀 충고해 주시면
<laughs>
네.
좋겠어요.
저희가 그렇게 어려울 때 그때 그 사랑장을 묵상을 해봤어요.
네.
음.
근데 고린도전서 13장에 보면 사랑은 오래 참고 그 다음에 맨 끝에 사랑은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.
네. 네, 네.
음.
그 오래 참고 견딤의 끝에 가야지 하나님의 가정을 통하여 무엇을 계획하셨는지 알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
아.
음.
들어요. 그래서 저도 힘들 때도 아, 도대체 하나님 왜 만나게 하셨을까?
음.
아, 내가 그 끝을 좀 봐야 되리라 하는 그런 마음이 있었거든요. 근데 그 끝에 가보니까 제가 상상한 것보다 훨씬 좋았던 그 킹덤이 있는 것을 발견하면서 하나님의 가정을 통해서 정말 최고의 거를 주시기를 원하는데 그 가는 길은 결코 쉽지가 않다.
아하. 아.
왜 쉽지가 않냐면은 우리들이 죄인이기 때문에.
<laughs>
근데 그 죄성이 다른 데 가서는 해결이 안 되는데 가정이란, 특히 부부 관계라는 그 관계 안에서 서로의 죄성이 계속 드러나고 또 그런 것이 깎이고 정결하게 되고 하는 그 과정이 부부 생활이 아닐까 생각을 해요. 그래서 많은 부부들이 어렵다고 하시는데 어려운 게 너무나 기쁨의 소식이 되지 않을까. 왜냐하면 그렇게 어려운 만큼 내 안에 있는 죄성들, 악한 모습들이 계속 드러나고 또 하나님께서 정결하게 해주시는 가정이니까. 그래서 어떤 상황으로 어렵던지 이유는 참 많겠지만 끝까지 견디시라고.
네.
아멘.
<laughs> 우리 교수님도 한마디.
저는 감사하고 싶어요. 이때까지 특별히 이게 주부 또 남편 가정을 지키고 그 가정 속에서 많이 싸우신 그 모습 자체가 아름다운 모습인 것 같아요. 또 어떤 분들 우울증까지 걸리시고 그래서 가정을 그 정도까지 지키신 여러분 너무 감사합니다. <laughs> Thank you. 특별히 이제 부모님 세대 너무 감사하고 싶어요. 그렇게 어려우신데도 가정 끝까지 지켜주시고 Thank you so much for.
맞아요. 맞아요. <laughs>
왜 그런가 보니까는 이 가정이, 이 결혼이, 결혼 자체가 거룩하더라고요. 그 거룩한 곳에 들어가니까는 죄성이 드러나고 드러나는 과정이 얼마나 아름다운 모습인지 하나님 우리에게 거룩하게 만드시는 이 과정이라는 생각이 드니까 싸우고 어려운 것이 thank you, 감사하게 됐어요.
<laughs>
이 거룩하는 과정이구나. 거룩하게 이 과정 속에서 행복이 나오는 걸 깨달았어요.
아, 참 놀라운 통찰인 것 같아요.
행복은 거룩 속에 나오구나. 그래서 thank you.
네.
결혼은 거룩한 것이니까 죄성이 드러나기
예.
네.
시작하고 그래서 고난이 오는 건 마치 용광로처럼
예, 예,
예. 예.
하다가 보면 결국은 순금처럼 아름다운 가정으로 탄생하게 된다.
예.
아멘.
아멘.
와, 오늘 멋진 메시지를 했습니다.
<laughs> 네, 두 분이 평탄한 길을 걸어오신 게 아니고 그 안에서 정말 어렵게 어렵게 지금의 가정을 이뤄오신 거기 때문에 더 아름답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.
<laughs> 네, 그래요. 그렇습니다.
앞으로 두 분의 기도 제목 계획 말씀해 주시면 함께 기도 나누고 싶네요.
네, 네, 네.
특히 이제 한국에 와서 많이 느끼는 건데 그 가정이 정말 하나님의 원래 모습대로 회복되는 그것을 보고 싶다는 마음이 들더라고요. 그 가정 안에서 참 기쁨이 있고 또 그 안에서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이 나타나는데 가정이 힘드니까 정말 그리스도인들이 너무 세상에서도 힘이 없어지는, 그리고 또 특별히 우리 자녀들 그 얼마나 귀한 세대인데 이 아이들이 나가서 하나님이 주신 것들을 발휘하지 못하는 것들을 많이 봐요.
맞아요.
그래서 정말 모든 가정들이 이제 킹덤 패밀리가 됐으면 좋겠다. 그것이 가장 큰 마음의 그런 소원이고 또 저희가 올해 초부터 이 한국에 참 많은 외국인들이 와 있다는 거를 알게 됐어요.
네, 네, 네.
그래서 노동자로 와 있고 또 학생으로 와 있고, 그런데 그들을 좀 섬기고 싶다는 마음이 많이 들더라고요.
네, 네.
그래서 올해 초부터 이제 그런 외국 유학생들을 섬기는 그런 교회에 가서 같이 예배드리고 있는데 또 그들을 잘 섬겼으면 좋겠어요. 이 한국에 이렇게 많은 외국인들이 몰려온다는 것이 참 너무 놀랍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한국이 그들을 축복하는 나라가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.
네.
아멘.
예.
예.
거기다가
네.
예, 한마디 부탁주시죠.
두 가지 더
네, 네,
네.
붙이면은 지금 10만 명의 유학생들이 세계에서 183나라에서 와 계시더라고요.
네, 네. 네, 네.
330 대학에. 그래서 그걸 기도하고 있어요. 하나님 이들을 잘, 대한민국이 잘 섬겨서 열방을 축복할 수 있도록 그들이 또 이 나라를 축복하고, 이 가정들이 전 세계에 회복이 되면은 진짜 아름다운 하나님의 나라가 막 임하시지 않을까. 그래서 계속 그걸 기도하고 싶어요. 우리 대한민국 남성, 남편들, 우리 일어납시다.
좀 살리고.
우리 새롭게 일어납시다.
<laughs>
왕으로 예수님처럼 일어납시다. 그리고 우리 가정은 진짜 킹덤, 하나님의 나라로 우리 만들어 나갑시다. 가정에서부터. 그리고 우리 아내들은 격려하고 싶어요. 이게 기도하고 싶고, You are kingmaker. 하나님 나라를 가장 아름답게 만들어 수 있는 하나님의 권세를 가진 이 아내들. 아내들은 한 명밖에 없더라고요. 그래서 두 명도 아니고 이 아내 킹메이커 되시기를 바라면서 기도
<laughs>
네.
부탁합니다.
네.
아멘. 그렇게 오늘 귀한 간증 나눠주셔서 고맙습니다.
네. 네. 예,
감사합니다.
예, 예,
고맙습니다. 예.
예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.
들으면서는 끄덕끄덕하고 아, 그래 하지만 또 현실로 돌아가서 실천하기란 쉽지 않을 텐데요. 근데 머리로 계획하고 머리로만 하는 실천이어서 어렵죠.
네.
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께로 돌아간다면 그리 어렵지만은 않겠다라는 생각 들고요.
네.
말씀을 붙잡고 좀 지켜가야 될 것 같습니다.
네, 그렇습니다. 하나님이 세상에 세우신, 친히 세우신 기관이 두 기관이 있다고 그러죠. 하나는 가정이고 또 하나는 교회이죠.
네.
그런데 교회보다 먼저 하나님은 에덴 동산의 가정을 최초로 세우셨습니다.
네.
온 세계를 돌아다녀 봐도 결국은 세상의 비극을 해결할 수 있는 곳은 가정인 것을 두 분이 깨달으시고 가정 회복과 또 하나님의 축복이 가정에 임하기를 갈망하는 마음으로 뛰고 달리시는 두 분의 모습이 너무 아름답습니다.
네.
한국에 깨져가는 가정들이 회복되는 아름다운 계절이었으면 좋겠습니다.
아멘.
새롭게하소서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. 시청자 여러분, 안녕히 계십시오.
안녕히 계십시오.
너무 힘드니까.
하나님의 주신 사람 같은데 왜 이렇게 어렵습니까?
그래서 혹시 하나님 바꿔주면 안 됩니까?
이혼하면 안 될까? 네, 이혼은 차마 못한다는 거 알지만
음.
못하겠고.
항상 머릿속에는 이혼이란 단어를 묵상하면서 살았고, 싸우고 나면 싹 사라졌다가 좀 이따 나와서 와가지고는 손 붙잡고 Honey, I'm sorry, 여보 미안해.
음.
그리고 때로는 또 무릎을 꿇고.
감미축, 감사합니다, 미안합니다, 축복합니다.
감사하고.
이것이 이 마음을 변화시켜 준 것 같아요.
최초의 가정은 최초의 킹덤이고 또 하나님의 킹덤은 바로 가정이다.
싸우고 어려운 것이 thank you, 감사하게 됐어요. 이 거룩하는 과정이구나. You are kingmaker. 하나님 나라를 가장 아름답게 만들 수 있는 하나님의 권세를 가진 이 아내들. 아내들은 한 명밖에 없더라고요.